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그 개별 종목 분석 말고 지수 흐름 좀 말씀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끔씩 지수 흐름 관련돼서 영상을 올려드리죠. 그죠? 자주는 못 올려드리고 있지만은 그래도 중장기 흐름상 뭔가 좀 변곡이 생길 만한 그런 시기에, 물론 이제 지극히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기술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 이기적으로 <laughs> 올려드리는 영상이긴 한데, 일단 개별 종목 매매하실 때 좀 참고가 되실까 싶어 가지고 오늘은 지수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덧붙여 가지고 제가 이제 오늘 어떤 식의 매매를 좀 했는지, 그리고 내일 어떤 식의 대응을 할 건지에 대해서도 짤막하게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앞선 그 지수 흐름 관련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이것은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 코스닥 차트 모두 지금 하방에서 중요하게 좀 바라봐야 되는 그런 지수 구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해당 구간이 2476포인트에서 2502포인트였어요. 그리고 이 구간은 이날 이제 블랙먼데이 때도 이렇게 하방으로 크게 하락 흐름이 나왔지만 그 다음날 보시면 바로 갭으로 상승시켜 놓고 난 다음에 아랫꼬리로 지키는 흐름 나오는 가운데서 지켜줬던 그런 구간이에요. 지금 이 구간이 중장기 흐름상 굉장히 이렇게 차트를 좀 늘려놓고 봐도 굉장히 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구간인 게, 자, 2016년도에도 이렇게 상승 흐름 나오는 과정에서 한번 저항을 맞고 밀렸던 구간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중장기 흐름상 그 지지와 저항이 반복되었던 그런 중요한 구간이에요. 이게 2022년 같은 경우에도, 그죠? 이 가격대가 이런 식으로 밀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 가격대 이 구간을 회복하는 흐름 가운데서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한동안 저항의 흐름이 나왔던 그런 구간이었고, 올라서고 난 다음에는 또 한동안 이런 식으로 지지의 흐름이 나와줬던 그런 구간이죠. 그죠? 개별 종목 제가 이제 차트 분석할 때랑 어떤 비슷한 맥락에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는 조금 흐름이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하방에서 지지의 흐름을 몇 달 동안 잡아주고는 있지만은 보시다시피 고점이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낮아지는 흐름이 나오죠. 그죠? 고점이 지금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낮아지는 흐름 가운데서 하방 경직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흐름. 반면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마찬가지로 앞선 그 코스피에서 2500포인트 전후로 해서 하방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구간이 있다고 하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바로 이 구간이 되겠죠. 이게 이제 703포인트에서 718포인트입니다. 703포인트에서 713포인트. 마찬가지로 코스닥 같은 경우도 블랙먼데이 때 하방으로, 그죠? 이 가격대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긴 했지만 그 다음날 바로 이런 식으로 지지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왔고, 그리고 난 다음에 코스피와는 조금 다르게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박스권 안에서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유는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 아무래도 삼성전자 때문에 그렇죠. 삼성전자가 주가가 지금 계속 밀려 내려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 코스피에서 지수 비중, 그러니까 그 지수 비중이 굉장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 지금 밀려가 내려가는 와중에 지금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는 있지만 어쨌든 다른 종목들의 어떤 뭐 지켜주는 흐름에 의해서 간신히 하방은 지금 이런 식으로 지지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 해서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지금 이런 흐름 가운데서 결국에는 중장기 방향성이 나오게 될 그 어떤 흐름에 대해서 제가 이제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려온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그런 과정은 결국 이제 미국 대선 이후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을 이제 앞전에 지수 흐름을 살펴보는 시간에서 말씀을 좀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안타깝게도 지금 계속 이제 미국 대선이 끝났죠. 끝나고 그런 가운데서도 계속 여전히 뭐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고, 그런 와중에 지금 지수의 기술적인 위치도 다시 한번 지지의 흐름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되는 그런 자리까지 지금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지금 현재 밀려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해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지금 종가에 일단 주식 비중을 조금 한번 늘려봤고요. 그리고 내일 한 번 더 주식 비중을 늘릴 지금 예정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이 앞선 흐름과 마찬가지로 지금 자리에서 지지의 해당 구간에서 지지의 흐름을 받고 난 다음에 주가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반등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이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어떤 그 대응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내일 오전에 조금 신경 써서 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이때처럼 아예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내일 어떤 호재가 있을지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뭐 어떤 호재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쉽게 들진 않죠. 그죠? 지금 그 환율 같은 경우도 보면은, 그죠? 지금 1,400원이 기어이 이제 돌파가 됐죠. 지금 앞선 흐름상에서도 봐도 지금 2022년이었죠. 우리나라 국내 지수가 계속해서 이제 글로벌 이제 금리 인상 여파로 인해 가지고 지수가 계속 밀려 내려가는 상황, 반대로 환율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상황이 만들어졌었죠. 2022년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2022년 10월 그리고 2023년 1월에 지수가 쌍바닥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 안정화되는 흐름이 나왔고, 마찬가지로 반대로 이 환율 같은 경우도 2022년 10월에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꺾이면서 마찬가지로 이 환율 흐름도 조금 안정화되는 그런 흐름이 연출이 됐는데, 최근에 다시 좀 심리적인 저항 라인이라고 봐야 될까요? 1,400원이라는 어떤 숫자 자체가 지금 가격이 지금 돌파가 된 상황에서 뭐 여러모로 지금 지수가 어떤 좋은 쪽으로 방향을 잡아 갈 만한 그런 어떤 거시적인 요인은 보이진 않지만은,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 앞선 흐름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틀림없이 있어 보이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해서 어제 그리고 내일 주식 비중을 좀 개인적으로 좀 높여볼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과정에서 틀림없이 대응이 전제로 돼야 됩니다. 대응을 전제로. 앞선 이런 블랙먼데이 때처럼 다행히 내일 지금 이 보시면은 박스 상단은 오늘 밀고 내려왔잖아요. 그죠? 이 코스피 같은, 코스닥 같은 경우를 보면 718포인트를 오늘 밀고 내려왔습니다. 이게 분봉상 흐름을 놓고 봐도, 그죠? 한번 밀고 내려갔다가 다시 지금 이 718포인트를 회복하고자 하는 흐름이 장중에 나오긴 했지만 재차 이제 밀리는 흐름이 나오면서 오전에 만들어졌던 저점 구간을 깨고 지금 내려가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그러면은 흐름상 놓고 보면은 틀림없이 이제 박스 하단까지도 지지 테스트를 한번 또 하러 내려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틀림없이 존재를 하지만은 가장 좋은 방법은 이때처럼 깨고 내려왔던 중요한 가격, 중요한 지수, 이게 718포인트가 되겠죠. 지금은 이 위에서 갭으로 떠서 시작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자리를 계속 지켜나가주는 흐름, 그런 흐름이 나와준다면은 제일 좋겠죠. 그렇게 되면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내일 추가 매수할 일은 없겠죠. 근데 내일 제가 이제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뭐냐면은 이때처럼 이 박스 하단을 시초가가 하단에서 밑에서 시작이 됐잖아요. 하단에서 시작이 되고 났을 때 추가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좀 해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지수의 흐름을 좀 살피면서 지수가 다시 이때처럼 밀고 내려왔던 이 703포인트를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오고, 그리고 종가도 이 박스 안에서 앞전 흐름과 같이 지켜내주는, 그러니까 돌파하고 지켜내주는 흐름이 나오게 됐을 때는 계속해서 좀 홀딩을 해 나가는 전략. 그러니까 제가 앞서서 여러 이제 개별 종목들 분석을 할 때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중요하게 지켜야 되는 가격대를 지금 다 깨고 내려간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현재 지수의 흐름과 개별 종목의 흐름과 그 좀 상관관계를 놓고 대입을 시켜보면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중요한 가격대가 하방으로 이탈하는 흐름이 나올 때 좀 매수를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해당 가격대가 하방으로 왜냐하면은 제 그 종목 분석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중요한 가격대를 칼같이 중요한 가격대에서 칼같이 지지의 흐름을 받고 난 다음에 반등의 흐름이 나오는 경우도 틀림없이 존재를 하지만은, 일부러 그 가격대를 한번 이탈하고 난 다음에 하루 이틀 후에 그 가격대를 다시 회복하고 주가를 상승 흐름으로 돌리는 그런 어떤 흐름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해서 저는 이제 보수적으로 매수를 좀 하는 편이라 해당 가격대가 하방으로 밀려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고 난 다음에 그 가격대가 다시 회복되는 흐름이 나오는 경우 계속해서 홀딩을 해 나가는 전략. 만약에 그 가격대가 하방 이탈한 상태에서 계속 회복이 안 되는 흐름이 연출이 될 때는 이제 대응 차원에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다시 짧게 이제 손절을 치고 나오는 그런 식의 어떤 매매를 좀 즐겨 하는데요. 해서 지금 제가 오늘 제가 이제 기존에 조금 말씀드렸던 어떤 종목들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말씀드렸던 가격대에서 지금 다 하방을 이탈을 한 그런 상태이고, 해서 일단 주식 비중을 그런 상태에서 조금 늘려본 부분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내일 지수가 한 번 더 이 말씀드렸던 이게 코스닥 같은 경우는 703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476포인트가 되겠죠. 이 아래에서 또 깨진 상태에서 그 시초가가 시작이 된다면 한 번 더 조금 보수적이긴 하지만 공격적으로 매수를 한 번 더 들어가 보는 그런 어떤 대응 전략. 그리고 종가에 말씀드렸던 구간이 다시 지금 지수가 회복이 되는지, 아니면은 그리고 그 개별 종목들 또한 밀고 내려왔던 가격대를 다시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오는지를 보고 거기에 맞게 계속해서 해당 종목을 들고 갈 것인지, 아니면은 짧게 손절을 치고 나와 가지고 다시 시장을 좀 관망하는 그런 스탠스로 갈 것인지, 그런 어떤 개인적인 대응을 좀 해볼 지금 예정이고요. 오늘 그런 1차적인 대응을 좀 했고요. 해서 제가 자꾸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물론 이제 여러분들 저보다도 더 훌륭한 실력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틀림없이 더 많으시겠죠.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틀림없이 그냥 참고 삼아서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제 영상 초반에 항상 띄워드리는 그 문구가 있죠. 저는 소위 말하는 주식 전문가가 아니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여러분들과 같은 개인 투자자일 뿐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관심 가는 종목에 대해서 지극히 개인적인 관심 차원에서 이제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해당 어떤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매매에 뭐 참고가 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좀 어떤 저로서는 기쁜 상황이 될 텐데 결국 그 주식 투자는 본인의 어떤 판단과 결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겠죠. 그런 과정에서 여러 사람들의 어떤 의견, 견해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해서 결국 본인의 결정을 만들어 나가는데 좀 참고를 받는 부분이고요. 해서 일단 저는 이런 식의 어떤 대응을 한다. 매수를 할 때 이런 식의 매수를 하고, 그리고 기술적으로 이런 식으로 좀 그 뭐라 그럴까요? 개별 종목 매수 매도를 하는데 좀 참고를 한다. 그런 과정에서 지수의 흐름 또한 조금 기술적 관점에서 좀 대입을 해서 그 대응을 하는데, 리스크 관리를 하는데 좀 참고를 한다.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고 제 영상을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지극히 개인적으로 내일 어떤 지수의 흐름이 앞으로 어떤 그 중장기 주가 흐름에 조금 중요한 어떤 흐름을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 하고 좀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모든 게 지금 딱딱 맞아 떨어져 가고 있어요. 지금 자, 코스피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중장기 흐름상 제가 중요한 흐름이 좀 지지의 흐름이 좀 나와줘야 된다라는 자리까지 지금 밀려 내려오는 그런 상황에 제가 이제 앞선 영상에서 삼성전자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이 종목 마지막 영상 올려드렸을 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종목을 신규 매수 차원에서 좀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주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좀 관망을 하시다가, 그죠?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중요한 가격대가 있습니다. 중장기 흐름상 기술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 가격대, 그 가격대가 지금 상방에 있는 게 52,500원이었고요. 그리고 중간에 49,800원, 그리고 마지막 47,750원입니다. 해서 그때 이제 드렸던 말씀이 이 가격대를 한번 깨고 내려왔을 때 1차 매수를 한번 고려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 49,800원마저도 또 한번 더 깨고 내려간다면은 이 구간에서 2차 매수를 한번 고려해 봄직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 삼성전자가 기술적으로 중장기 흐름상 중요한 의미를 갖는 구간까지 지금 현재 밀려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된 지지 흐름, 그리고 중장기 흐름상 꽤 중요한 의미를 갖는 가격 구간에서 지지 흐름이 좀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지금 구간까지 지금 지수가 같이 밀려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개별 종목들도 지금 중장기 흐름상 의미를 갖는 가격대를 지금 전부 하방 이탈한 상태에서 이 지수가 이제 그 어떤 흐름을 잡아주질 못하면은 그 하방 이탈한 어떤 그런 흐름이 고착화될 가능성이 틀림없이 있고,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주변에서 많은 분들 그러실 거예요. 지금 국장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죠? 아시다시피 지금 미장 같은 경우는 하루가 다르게 계속 신고가를 경신해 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국장은 지금 뭐 이렇다 할 매수 주체가 없는 상황에서 계속 주가, 그 지수가 계속 흘러내리고, 개별 종목들 또한 계속해서 뭐 주가가 연일 좀 하방으로 미끄러지는 그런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정신적으로 지금 좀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계속 지쳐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좀 오늘 좀 제가 이제 쓸데없는 말씀을 좀 많이 드립니다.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어떤 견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 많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차피 이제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견해들, 그리고 참고가 될 만한 부분들을 좀 보시고 거기에 맞게 본인의 어떤 매매 원칙에 따라서 이제 매매를 하시는 것이겠죠. 해서 일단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내일 그리고 뭐 모레가 될 수도 있고요. 예.
이 지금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제가 지금 기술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구간에서 지지의 흐름이 나오는지, 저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서 지지의 흐름이 나오는지, 그리고 개별 종목들 또한 밀려 내려왔던 가격대가 다시 회복되는 흐름이 나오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고 향후 좀 중장기 대응 전략을 좀 다시 한번 잡아 나가는 어떤 그런 중요한 시기가 될 것 같아서 주제 넘지만 이런 영상을 좀 올려드렸습니다. 부디 좋은 흐름 좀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 영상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도 어떤 좋은 판단들 하셔가지고 부디 성투하시는 그런 어떤 흐름이 만들어지기를 간절하게 좀 기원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